네, 오늘은 음력 계묘년 4월 초하루입니다. 요즘은 음력이 다가오는 것을 많이들 잘 모르십니다. 불자님들은 매달 음력 초하루는 가족을 위해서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를 올리는 그런 불교만의 날이기 때문에 그러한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생을 함께 의지해 살다가 모든 기쁨과 괴로움을 함께하고 그리고 함께 의지하면서 살다가 또 어느 날 이렇게 우리 오늘 강진호 영가님처럼 가족의 곁을 떠나가십니다. 그래서 함께 울고 함께 행복한 가족을 위해서 불자님들은 음력 초하루 날이 되면 절에 오시거나 어디에 계시거나 부처님을 향해서 3일간 기도를 하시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참 좋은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다 죽어갔다 그래서 삶과 죽음을 나누어서 생각하는데 불교에서는 생사일여라고 합니다. 살아있음이 또 먼 훗날을 바라보면 죽어가는 것이고 또 죽어간 것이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환생해서 인연을 따라서 또 태어나고 또 가족을 만나고 끝없이 윤회하고 끝없이 환생한다는 그런 말씀을 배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좋은 날이고 또 특히 이렇게 아주 한참 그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하려는 불자님들이 오시는 날인데 오늘은 또 이렇게 강진호 영가님 49재를 같이 봉행하면 이제 처음 경험하시는 그러한 가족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배려해 드려야 되나 그런 마음이 또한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잘 알지 못하더라도 오늘 하루는 가족을 위해서 또 오늘 하루는 돌아가신 아버님을 위해서 마음을 다하자. 그래서 지금 이제 편안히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의 삶이 도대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부터 흘러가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함께 해주시고 오늘 하루 하는 우리의 모든 행위가 기도로부터 밤에 잠자는 것까지 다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오늘 49재 불자님은 우리 오늘 하루 49일이 그렇듯이 오늘 마지막 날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는 신천후인 강진호 영가님 아버님을 위해서 회향하여지이다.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시면 편안하실 겁니다. 회향이라고 하는 것 다 아시죠? 내가 지은 공덕을 모두를 위해서 또는 돌아가신 영가님을 위해서 49일간의 기도를 그분을 위해서 돌려드리는 그러한 마음이 회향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일생을 회향하는 마음으로 살아라. 우리는 내가 한 것에 대가를 바라려고 거기에 대해서 계산하고 힘들게 삽니다. 부처님 법은 계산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해서 남을 위해서 회향해라. 그래서 기도 오늘은 입재고 오늘 내일 모레 3일간은 회향날이다 그러시죠. 3일간 지은 공덕을 모든 생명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돌려드리는 회향하는 날입니다. 제가 엊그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떤 분이 성은대사에게 묻기를 불교를 믿으면 또 오늘처럼 이렇게 기도를 하면 무슨 감흥, 대가가 있습니까? 좋은 일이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은대사께서 감흥, 감동, 가피 다 같이 말씀하실 수 있죠. 그런 건 정말 많지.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목마를 때, 기침이 날 때 물 한 컵을 마시면 얼마나 목이 청량해지냐. 그것이 감동이고 가피지. 그러셔요. 배고픈 사람이 있으면 밥 한 그릇을 대접해서 그 사람이 그 배고픔을 해소하고 아주 행복한 마음이 되면 그것이 얼마나 감동이고 감흥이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막 원리 같은 사람이 찾아와서 지금은 저 지구 한쪽에서는 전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목숨을 구해서 죽지 않고 가족에게 돌아오면 얼마나 감동이겠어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세상에 우리가 고마워할 줄 몰라서 다 덤덤하게 흘러가지 하나하나를 다 감동으로 받고 부처님 가피로 받으면 얼마나 모든 것이 행복하고 우리를 충만하게 하는가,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거기에 한 가지 더, 부처님이 바로 내 마음속에 있다. 그런 것을 감동하고 고마워하는 것이 밖에 있는 누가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 안에 있는 내 마음 부처님, 거룩하신 부처님이 내 마음 안에 있고 그 부처님이 보는 대로 느끼는 대로 감동하고 감사하며 그분이 바로 모든 기쁨을 만들어내는, 그래서 기쁨은 환희지요. 우리가 일상생활에 항상 우울하고 속상하고 이러면은 우리는 기쁨을 느끼지 못해요. 여기 계시는 불자님들이 다 매 순간에 물 한 컵에, 어떤 도움에, 밥 한 그릇에, 옷 한 벌에 모든 것을 감사하고 감흥하면 거기에 환희 부처님, 기쁨을 느끼는 부처님이 바로 거기 계시다. 내 마음이 그런 것을 하고 있으니 그분은 기쁨을 느끼는 분이고 그분이 바로 부처님이 아니겠느냐. 또 우리가 항상 모든 거에 부족하고 얽매이고 뭔가 남 탓을 하고 남에 대해서 불평을 이뤄내는데 우리 스스로가 잘 마음을 편하게 해서, 그래서 내 마음이 허공의 바람처럼, 우리 슈타니 바타에 그런 말씀이 있죠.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흙탕물이 한 방울도 묻지 않는 연고처럼 향기롭고 맑고 자유로워라. 그런 말씀이 슈타니 파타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거에도 구애를 받지 않고 어떤 부족함에도 항상 넉넉함을 느끼면 그것은 자재불이다. 자유로운 부처님이시다. 그러한 부처님이 바로 내 마음속에 있으니 우리는 부족할 것이 없고 자유롭지 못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 또 더 나아가서 사무량심 자비희사를 설하십니다. 모두를 만나서 자애롭고 또 비심, 다른 사람이 잘못된 것을 안타까워하고 슬퍼할 줄 아는 것, 희심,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것, 사심, 모든 집착을 버리고 좋고 나쁨의 평정, 절대 평정을 갖는 사심을 갖는다면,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자비희사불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다. 밖으로 힘들게 구할 것이 아니라 자와 비와 희와 사를 느끼고 실천하는 그 자비희사의 부처님이 바로 우리 마음에 있다. 이러한 진리를 깨닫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에 불만을 느끼고 무엇이 우울할 수 있을까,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수행, 이러한 만족감, 이러한 대자유로움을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수행을 통해서 우리 불자님들은 그런 마음을 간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를 하셨어요. 기도할 때는 거룩한데 집에 가셔서 또 불만을 내고 서로 화를 내면은 자비희사의 부처님을 얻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도와 정진을 하시는 것은 법당에서의 마음과 같이 집에 가서도 좀 부족하더라도 좀 모든 것이 뜻과 같지 않더라도 내 마음을 다스려서 한 달을, 초하루의 기도가 한 달의 그 힘이 되셔야 돼요. 일요일의 법문이 일주일의 힘이 되시듯이 오늘 기도한 힘은 나는 한 달을 이 마음으로 내 가족을 지키고 내 모든 주위를 행복하게 하겠다. 저는 그런 마음으로 삽니다. 오늘 불자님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으니 저는 더 책임감 있게 한 달을 잘 살고 오시는 분들께 더 우리가 공손하고 그분들 절에 오셔서 정말 편안하고 환희로 오시게 하는 것이 우리 스님들의 마음이고 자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계시는 우리 법룡사 불자님의 환희불이 되시고 자재불이 되시고 자비희사의 부처님이 되어주십시오. 그러면 그 주위에 계시는 영단에 돌아가신 분을 모신 영단에 49일 기도를 하시는 영가님, 또 이제 곧 많은 영가님, 불교에는 생사가 따로 없기 때문에 살아있는 우리가 또한 돌아가신 모든 가족을 함께 모시고 있지요. 그래서 어제부터는 오늘이 좀 복잡한 날이에요. 그래서 처음 법룡사를 찾으신 우리 강진호 영가님 가족에게는 조금 죄송한 마음도 살짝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 행사가 겹쳐 있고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 오늘은 참 좋은 날이다, 뜻깊은 날이다. 가족을 위해서 불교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야.
또 점심을 얼른 잡수시고 오늘은 또 다 동국대학교 마당으로 가셔야 돼요. 거기서 1년 행사가 오늘 연등회가 이루어지지요. 그래서 밤 9시까지 걸으시면서 모두 기도를 해주세요. 모두가 평안하고 모든 어려움이 다 없어지리라. 저희가 4월 초파일 되면은 그런 기도를 하죠. 제가 한 등불을 올립니다. 미운 사람에게는 자애의 등불을, 가족에게는 아주 고마운 등불을, 또는 고마운 분께는 보은의 등불을, 부모님께는 감사의 등불을, 우리는 많은 등불을 오늘 올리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오후 시간도 함께 하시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부모님을 위해서 이 생명을 받아놔서 일생 보살핌을 받았고 그분이 돌아가셔서 49일을 맞이하는, 그래서 참 감사하다. 이 세상에서 저는 절에 있으면서 부모님의 은혜가 제일 근본인 것 같아요. 특히 어머니 아버지는 생명 탄생서부터 일생을 함께 동고동락하시는 분이거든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도 돌아가신 때에도 정말 지극한 정성으로 이렇게 오늘처럼 기도를 해드리는 것이 우리 모두의 그 마음가짐이에요. 그리고 어제부터는 오늘 이런 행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 강진호 영가님을 새벽 예불을 하고 또 이렇게 가서 또 이제 사진을 뵈니까 사진이 더 이렇게 눈도 뜨신 것 같고 제 마음인지 몰라도 아유, 편안하셨구나 그런 마음이 오늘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면서 저 전장에서 정말 21세기에 그 무참한 전쟁이 일어나서 그 젊은이들이 20만 명이 어떻게 죽어갑니까? 그래서 우리 강진호 영가께 오늘은 그 슬픈 영가들 극락세계에 함께 데리고 가주세요. 그런 기도를 새벽 예불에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산다는 것이 이렇게 서로 의지하고 일생을 살던 분도 이렇게 어느 날 떠나가시고, 또 우리도 삶의 끝자락에 우리의 죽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생과 사는 이자다. 그런데 한 사람의 탐욕, 한 사람의 어리석음이 무참하게 큰 많은 생명을 포탄 속에 서로 무기 팔아서 부자 되려고 하고 그 무기로 서로 생명을 죽이고 그 뉴스를 보면 뻔히 사람을 보고 거기다 총을 쏴요. 이걸 21세기에 밝은 세상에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슨 종교가 필요하고 무슨 하느님 부처님이 무슨 소양이 있느냐. 사람을 바라보고 총을 쏘는 이거를 국가의 뉴스 우리 불자님들은 가슴 졸이면서 49재 영가님께 좀 같이 데려가 주세요. 저 슬프고 배고픈 영가를 밥을 제대로 먹었겠습니까? 지난 겨울 옷을 제대로 입었겠습니까? 땅굴 속에서 더 무상한 것, 사람도 아닌 기계 드론에 의해서 그냥 포탄을 갖다 쏘고, 이게 오늘날 우리가 사는 모습입니다. 불자님들은 제발 정신 차리시고 먹고 사는 거 이것저것에 그건 있어야 되고 필요한 거고 고마운 것입니다. 더 너머에 도대체 삶이 무엇이냐. 거룩하고 잘난 사람들 왜 저 전쟁 하나 붙이게 하지 못하느냐. 저희도 쫓아갈 수 없잖아요. 가봐서 뭘 하겠습니까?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것이? 어리석음과 탐욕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기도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6.25 동란을 지난 겪은 우리들입니다. 전쟁이 안 나기를, 그리고 더 국민이 지혜롭고 자유롭기를, 그리고 우리 49재 모시는 이 행복한 영가들이 저 슬픈 영가를 잘 데리고 극락세계에 가주시기를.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나 힘듭니다. 사바세계는 참고 견디지 않으면 하루를 살기 어려워. 이 세계에서 이렇게 가족들의 재를 받고 스님들의 기도를 받고 행복하게 가시는 우리 강진호 영가님, 슬픈 영가들을 다 같이 함께 극락왕생하소서. 그런 마음으로 오늘 새벽예불을 했으면 강진호 영가님은 더 행복하신 그러한 삶을 받으시도록 저희들과 가족은 함께 기도합니다. 같이 합장하시고 심령 아미타불을 공양합니다. 나무 서방 대교주 무량수 여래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극락세계에 계시는 아미타여래시여, 금일 49재를 봉행하는 신천우인 강진호 영가와 모든 슬프고 배고픈 영가들을 다 함께 극락세계로 인도해 주시기를 지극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